좀 보겠습니다. 시장은 뭐 계속 간다고 보시고, 기법을 맞으면 무조건 하시라고 엊그제부터 계속 말씀을 드렸었죠. 지금은 우량주를 매매하는 게 오히려 더 잘 맞을 수도 있습니다. 그렇게 좀 참고로 아시면 될 것 같고, 그게 이제 집중 매매에 해당이 되는 거죠. 자, 오늘 STX 엔진은 매수가 어제 동영상 녹화 뜰 때 13,800원이 좋다고 얘기 드렸는데 정확하게 13,800원에서 급등이 한번 나왔습니다. 어제에 이어서 계속 수익이 나오고 있죠. 그죠? 자, 요거는 이제 마무리가 됐고, 이화전기는 뭐 갭 두고 날라갔으니까 어떻게 손댈 수 없었고, 그렇습니다. 내일 관심 종목은 이디하고 자연과 환경입니다. 매수가는 좀 잡아드릴게요. 자, 자연과 환경은 여기 2470원, 2390원 이렇게 두 번 나눠서 하시면 되고, 손절가는 2300원, 오늘 저가가 2345원, 5일선이 2300원까지 올라오니까 2300원 깨지면 그냥 무조건 손절입니다. 그래서 이렇게 두 번 정도 나눠서 하시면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분할로 하시면 되겠죠. 그 다음에 두 번째 종목은 이디. 오늘 막판에 수급이 짱 좋게 이렇게 돌파 양봉으로 나왔는데, 지지라인을 여기서 보면은 장중에 이게 꼬리가 쭉쭉 달리는 거 보이죠? 그러니까 3,500원만 깨지면은 이게 쭉쭉 달려서 올라갔는데, 요거를 3,500원 이하 그래서 분할로 좀 잡아보시고, 5일선이 내일 3,400원대로 올라오기 때문에 황금라인 잡기는 조금 애매합니다. 밑에서 거꾸로 역으로 올라온 거기 때문에 여기까지 올라오죠, 5일선이. 그러니까 여기는 조금 그렇고, 3,500원 꼬리를 잘 보이죠, 그죠? 3,500원 뭐 이렇게 그냥 분할로 사시면 되겠죠. 3,450원까지 사셔도 되고, 3,400원은 5일선을 찍는 자리이기 때문에 거의 좀 힘들다고 보고, 어쨌든 매수가 좀 넉넉하게 3,500원, 3,400원을 보시고 이렇게 뭐 3분할을 하든 2분할을 하든 오늘 저가는 무조건 손절이 되는 거죠. 오늘 저가로 손절을 잡아야 되기 때문에 분할 매수 좀 잘 하셔야 됩니다. 오늘 저가가 3,280원 터치하면 무조건 손절을 잡으시면 돼요. 그래서 둘 다 오전장 11시 이전에만 매수가 주변 하는 걸로 좀 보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오늘 저녁 강좌가 시작되고 내일 대박주를 노릴 종목 한 종목 있다 그랬죠? 대박주 매매 기법을 강좌하면서 종목도 내일 매매를 하는 겁니다. 그렇게 생각하시면 되고, 기법 강좌가 지금 이제 시작이 되는데, 요번 달은 이 시장이 지금 돌아섰기 때문에 정상적으로 이제 시작이 된 거예요. 그래서 정상적인 장에서 빨리 매매 기법을 배워가지고 하는 게 맞는 거죠. 지금은 이제부터는 무조건 수익을 좀 내셔야 됩니다. 장 좋을 때 수익 못 나면은 이제 큰일 나죠. 그죠? 지금 지수가 코스닥이 바닥권에 돌고 있고, 코스피는 지금 고공행진하는데 이게 코스피가 꼭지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. 더 갈 수도 있습니다. 꼭지 생각하시면 안 돼요. 대통령이 이제 바뀐 거예요. 그래서 더 갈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, 흔들리면 무조건 매수로 보시면 되겠습니다. 무슨지 아시겠죠? 그래서 어제 음봉으로 흔들 때 우량주가 종목이 좀 잡혔었죠. 그죠? 우리 그 집중매매 기법을 해가지고. 근데 지금은 예, 그 대형주하고 우량주들이 시장 끌고 가기 때문에 집중매매 우량주 편이 굉장히 괜찮은 장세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. 내일은 기법상으로 진짜 1년에 뭐 한 3, 4개도 안 나오는 종목이 내일 나오기 때문에 그게 이제 대박 기법을 해가지고 내일 시초가 밑에서 한번 노려볼 예정입니다. 크게 보는 거기 때문에 굉장히 기대가 좀 되는 종목입니다. 어쨌든 참여 가능하니까 궁금하신 분들은 쪽지로 문의하시면 되겠습니다. 그리고 내일 간종은 이디하고 자연과환경 11시 이전에만 놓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여기까지만 하겠습니다.